하나, 둘, 셋, 다섯,
일곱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
여덟, 28명? 2명?
28,
저분 아닌가요? 저 뒤에.
한 명 저쪽 있고.
아, 우기 형님하고 영화 일단
영화, 승관이 형님. 승관이 형님.
성관이 잠깐 빼고. 아주 기분 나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잘 안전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인원이 많습니다. 그 도로에서는 우측 가장자리 일렬주행 꼭 지켜주시고 식사는 서면 동네 맛집에 삼계탕으로 예약해놨으니까 라이딩 끝나고 맛있게 드십시오.
오케이.
네.
자, 기타 말씀하고 싶으신 분.
좋습니다.
자, 그러면 화이팅하고 출발하겠는데 오늘 화이팅 구호는 그 오랜만에 나온 그 지영이가 있으니까 팀 토라클 성지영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. 자, 팀 토라클 성지영
화이팅! 자, 출발하십시오. 스탠딩을 해야 돼, 스탠딩. 어? 에이, 기나오코! 우! 어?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? 오, 얼음 조심하십시오. 어?
아, 저기 다 있네.
기술행위 대단하시.
어. 어차피 퍼질 건데. 아, 판교 슈퍼 쪽으로 빠지는구나, 얘가. 오, 깜빡이를 켜고!
이 애들 많이 컸지?
예. <laughs> 지금요, 중학교 1학년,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.
몇 학년이야 지금?
아직 얘기 어려요.
중학생 됐구나.
예. 졸지에 대회 참가한 느낌인데.
이거 완전 진짜 대회네.
여기가 대회 코스예요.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
엄청난 비밀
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
너 뭐 찍고 있나 지금?
예?
너 뭐 찍고 있어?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1등입니다.
오.
아니, 좋은 스타일이야.
이야.
옷을 입고 다녀.
아니,
아니, 돼지 같지 않은, 돼지 같지 않은데.
하이바 위에다가.
아, 위에다. 예. 아, 괜찮다. 괜찮다.
아니, 손오공이에요, 손오공.
끝내줍니다.
완전히 좋아.
저기도 한 대 있다, 저기.
아니, 조차가 문제구만.
한 줄 더.
조차가 문제지.
오케이, 한 줄 더 해. 어?
그죠? 조차 있다고 오해야 돼, 한번 해야지.
아이고, 좋다.
세 대를 옮겨야 돼. 저걸 안 되면.
돈이 얼마예요, 이게? 한 1억 돼? 1억?
자전거 저걸로 있다.
얼마이구나.
삐뚤어요. 거기 더 당겨야 되는데.
그 뒤로 좀 빼야 돼요.
반드시 안 나요?
군대 군대 어디 갔다 왔어?
좀 더, 좀 더, 좀 더.
어, 형이 왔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전기 멀리 안 가고.
아, 돼지 콧구멍 있어야 되는데 콧구멍이 없네.
나도 한번 저런 거 할게요. 한잔 올리는 금술. 그래, 그래. 아이고.
5만 원 꽂았으면 해야지.
머리 안 다치고 잘 놀게 해주라고 저래.
해도 한 개인도 아무 이상 없이.
그래.
아, 유럽 횡단 성공을 위하여. 와, 유럽 횡단.
음복해라. 먹어야 돼. 음복하면.
야, 내려오면 재밌겠는데 여기. 아. 이네.
걸려. 아니, 저거 왜 안 잠가졌네? 안에까지 안 잠가졌네.
나는 왜 바람이 빠졌을까? 오늘 샵에 가가지고 실란트를 넣어야 되나?
아니 원래 조금씩 새.
아니요, 완전히 바람이 없었어요.
아, 예?
네.
실패 났을까?
그러니까요. 그래가지고 저 뭐냐, 뭐 어디 샜나 봤더니 보니까 빵꾸 난 흔적은 없더라고요.
없대.
근데 바람이 확 빠졌어요.
그래? 지금 안 빠진가?
그래갖고 어제 저녁에 바람을 가득 채우고 이제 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. 왜 갑자기 바람이 확 빠지없지?
아따, 안 미끄러운가?
아, 이것도 바람 뺀 거예요.
아, 뺀 거야?
예, 아까는 완전 빵빵했어요. 근데 어디로 가는 거지?
아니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한 자리 남았어, 주호한테.
그래갖고 안 돼.
주호 안 돼.
주호한테 한 자리 남았어.
어?
작은 재로 간다고요?
뭐 작은 제 싱글이라 그러던데요. 형님 알아요? 그쪽으로 간다는 것 같은데?
현식이 자전거 빵꾸 났으니까.
난 이제 무제 <laughs> 홍균 형님 뒤에 쫓아다니면서.
둘이 보낼게.
<laughs>
형님, 저 새로 난 임도로 갑니까? 아니면 원래 옛날 길로 갑니까?
바로 내려가지, 바로.
바로요.
아, 추워라. 오호. 안녕하세요.
오, 올랐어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끌바 힘들어.
아유, 꿀바도 기술입니다. 꿀바도 기술입니다.
아, 못 가, 못 가. 꿀봐도 더 이상.
<laughs>
꿀봐도 더 이상 못 가.
끌바 모드 하십시오. 끌바 모드. 끌바 모드 하십시오.
오케이, 다 왔어.
아, 아고 힘들어. 씨, 씨, 씨. 아, 여기서 빠이빠이요?
조심해요.
야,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아유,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어. 자, 성공이도 고생했습니다.
아, 우리 둘이나 더 끌고 가잖아.
성공이.
네, 가자.